안녕하세요. 교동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아나운서 오다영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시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을 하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차렷, 경례. 마지막으로 교가 제창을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교가 제창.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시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